꼭 뭐 모든 게 다 천편일률적으로 그 방향으로 가라라고는 못하겠지만 제가 뭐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 어, 제가 이제 이건 개똥 철학인데 문화와 예술 뭐 다들 그냥 문화예술이라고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전 좀 분리해서 이제 생각을 하면은 문화라고 하는 거는 약간은 더 공동체가 갖고 있는 어떤 공통적 기질, 뭐 공통적인 무엇이라고 하면은 예술은 그 반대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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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음, 예. 음, 문화와 예술이 좀 다른 차원의 해석, 이게 단어의 접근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다른 거. 예, 예.
어.
만약 저희가 뭐 예를 들어서 군대 문화라고 했을 때 그거는 어떤 군대 내에서 특별한 개인이 갖고 있는 기질이 아니라 모두가 그냥 공통적으로 소유하는 뭔가 한국인의 문화라고 하면 그런 거잖아요.
아, 예, 예. 아, 예, 예. 아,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어,
그래서 그게 문화면은 사실 예술이라고 하면은 개별자로서 누군가 특별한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 음, 음. 아, 우리가 습관적으로 붙여서 문화예술, 문화예술 쓰는 것들이 사실 분리시켜 놓고 봐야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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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이 소극장 공연이나 대극장 공연이나 사실 예술의 범주에 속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여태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표현 양식, 뭐 이야기 이런 것들, 아니면 여태까지 터부시 왔던 주제 이런 것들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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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예. 어, 아니, 음, 아, 결국 멋있는 말씀 하셨네요.
아, 거의 마지막에 다 따라가는 것 같아서 <laughs> 마무리는 예.
아, 그래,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안 그랬으면 팍 그냥 끝나 그러죠.
<laughs> 예. 그렇게 조금 공연 기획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실제 평론가의 수준까지나 그런 마인드를 좀 가져야 된다. 그리고 실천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니까 이걸 예술가와 같이 공연을 만드는 건데, 그렇죠.
음,
기획자가 단순히 예술 작품 다 만들어 놓고 야, 기획 홍보 이렇게 이게 아니잖아요.
음, 예, 예.
예, 나 어떤 작품 해보고 싶어 라고 할 때 지금 우리 사회의 문제가 뭐지?
음, 음,
지금 이 예술 생태계에서는 어떤 부족함이 있지?
음, 음, 음,
라는 걸 알고, 아, 지금 이 시대에 이런 이야기가 필요해.
음, 음,
우리에게는 이런 식의 표현 방법을 좀 연구해보면 좋겠어.
음, 음,
라는 게 일단의 평론가의 입장이라면은, 예, 이제 이제 공연이라고 하는 게, 연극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스스로의 어떤 자유행위로 끝날 수도 있는데, 만들어서 소통하고 싶은 거잖아요, 사람들과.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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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소통하고 싶으면은 그 사람에게 아, 이런 이야기가 있다.
음,
보다 궁극적으로 가면은 그 사람의 어떤 일상의 자그마한 변화라도 주려고 한다는 게 이 목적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돌아가서 삶에서 실천을 해야 되는데 내가 실천하지 못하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해봤자 아무 도움도 안 되고, 내가 실천하지 못하는 공연을 해봤자 네, 저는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서 결국은 내가 분석하고 해석한 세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걸 나의 삶으로 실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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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또 뭐 질문하시려고? 아, 안 돼요.
<laughs> 예.
질문 안 받아요. <laughs> 어, 뭐, 뭐, 예, 예.
아, 정말 막연해요. 예. 어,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제가 인터뷰를 하면서 뭐 연출가나 작가에게 그런 질문을 늘 마지막에 하죠.
음, 예, 예,
관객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은?
어, 예, 예.
제가 이 질문을 받으면서 앞으로 그런 질문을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너무 막연해요. <laughs> 예.
당연하죠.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 어, 예, 저, 예, 막연하게 오늘 끝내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이 질문은 막연한 것으로 하고 아마 네네네, 예, 굉장히 막연하네요.
네. 끝은 막연하리라. 예. 네.
<laughs> 좋네요. 오늘 막연한 팔십육 회 방송 <laughs> 김일송 칼럼니스트님, 아주 객관적으로 공연을 바라보시는 칼럼니스트님과 끝은 막연하게 <laughs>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아, 근데 그 의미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말씀하신 대로 연출가나 예술가들의 인터뷰를 많이 하시니까 그런 입장에서 어, 얼마나 이런 것들이 좀 추상적이고 제가 지금 드리면서도 얼마나 어리석은 질문이 될 수 있는지 이것을 본인이 질문을 받고 느끼셨다고 하니까 음, 근데 저는 계속 할 거예요.
예. 예.
앞으로 <laughs> 나오면.
<laughs> 아마 저보다 이제 멋진 말씀을 해주실 분들이 많이 있겠죠.
네. 음, 아마 요거는 계속 제가 마무리, 이래야 좀 마무리 같거든요, 사실.
네. 맞아요.
예, 방송에서는 또 이렇게 기승전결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또 해줘야 돼요.
예. 예. 아, 기사도 맨 마지막은 앞으로 어떻게 계획 뭐 이런 건데, 예, 어려운 질문.
그러니까요. 예, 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업계에서 이게 다 통용되는 <laughs> 방법론인 거.
기승전결이 아니라 기로 끝내보세요.
예. 아, 그럴까요?
네, 더 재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방송이.
어, 그것도 머리가 아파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고민해 보겠습니다.
아니면 결에서 그냥 끝내거나.
아, 그것도 괜찮네요.
아, 기승전, 전에서 딱 끝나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어려운 질문하고 막 논쟁하고 가서 그냥 또 끝내.
예. 그러다가 뚝! 예.
네, 못 잘랐어.
사람들 뭐지?
네.
예, 기대하게 만드는.
네. 그리고 한참 뒤에 한 번 더 모시겠습니다.
예. 예. 아우, 좋죠.
기약 없게 그냥.
예. 제가 또 좋은 아이디어 드리고 갑니다.
아, 그래도 이 말씀이라도 해주시니까 좀 다행이에요.
네.
막연하게 <laughs> 끝날 뻔했는데.
<laughs> 예.
<laughs> 오늘 공연 칼럼니스트 김일송님과, 어, 정말 깊이 있고.